넓은 침대, <laughs> 쾌적한 공간, 개별 에어컨, 넉넉한 수납장, 널찍한 책상. 네, 여기서 춤도 추실 수 있어요. 함께 성장을 꿈꾸는 해가 나듯 따뜻한 사람 해나경입니다. 따라다따 따따. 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니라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고시원, 정확히 얘기하면 프리미엄 고시텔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 방은요, 월세가 73만 원짜리 방이에요. 보증금 10만 원. 무슨 고시원이 그렇게 가격이 비싸 라고 생각하실 텐데 아마 이제 조금 됐나요? 그래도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세사기 공포에 월 100만 원 하는 고시원으로 청년들이 몰리고 있다 라는 기사 보셨을 텐데요. 저도 처음에 이 건물 이제 세입자로 들어와서 인수 받으면서 이제 리모델링 진행하면서, 아, 과연 이 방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을까? 진짜 이거를 70만 원 돈을 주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그 전에 이런 프리미엄급 고시원을 시장 조사를 다 했기 때문에 수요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죠. 근데 막상 내 장사니까, 이제 내 거니까 손님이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가장 빨리 차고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으세요. 그리고 고시원에 대한 어떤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많이 달라졌고, 그리고 지금 고시원에 대한 어떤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 중이다. 근데 요즘에 고시원은 하루 종일 공부하는 그 고시생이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의 주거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내가 사는 곳이 된 거예요. 개인 주방이 따로 있고, 그리고 화장실 따로 있고, 중문으로 지금 넓은 방까지 있거든요. 이 정도면 웬만한 빌라 원룸 수준이 되죠. 근데 방값은 70만 원이 넘지만 보증금은 저희는 단 10만 원밖에 받지 않아요. 요즘 보증 사기에 대한 부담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가성비가 공과금이 따로 내지 않고 하다못해 세탁, 세제, 뭐 세탁기 돌리는 거 뭐 이런 거 하나 드는 게 없으니까 훨씬 더 가성비 있게, 또 방을 너무 70짜리 아니어도 50 정도만 잡아도 좋은 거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게 아마 어떤 분들이 고시원을 이용하나에 대한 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고시원의 그 컨디션, 방값에 따라 좀 달라져요. 보통은 20만 원대에 화장실 없는 오래된 그 20만 원 초반에 그 방이 있고, 그리고 20만 원 후반에서 30만 원 중반에 또 미니룸, 그나마 좀 쾌적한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30만 원 후반에 이제 화장실 원룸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약간 이제 열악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40만 원 이상이 되면 그래도 외창에 화장실 있고 원룸에 좀 쓸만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보니까 40만 원 이상은 기본적인 월소득이 조금 유지가 꾸준히 되시는 직장인 분들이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이 오시냐면 그 외에 이제 이사 가야 되는데 텀이 한 3개월 정도 애매하게 비거나 리모델링 집 해야 돼서 한 달, 두 달 정도 좀 비워야 되거나 그런 분들도 많이 오세요. 20만 원대 초반은 제가 직접 운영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기초 수급자분들이 주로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한 30만 원대 정도에는 어떤 일이 좀 불안정하거나 공부를 하고 계신다거나, 그러니까 특정하게 고정적인 이제 좀 월 수입이 있거나 혹은 없거나 하시는 분들 좀 저렴한 방 찾기 위해서 이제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고시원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진짜 공과금이 없냐라고 물어보시고, 정말 보증금이 10만 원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보증금이 보통 10만 원, 15만 원, 5만 원 하는 데도 있고 아예 안 받는 데도 있으니까. 근데 진짜 관리를 하려면 보증금은 무조건 받아야 되고, 그리고 공과금이 다 포함돼 있어요. 내가 전기, 난방, 지금 에어컨 엄청 틀고 있는데 <laughs> 그리고 수도, 인터넷 다 공짜. 하다못해 정수기 사용하고 세탁기 섬유유연제나 세제 이런 비품들 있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프리로 쓸 수 있으니까 내가 내고 있는 월세 입실료에 다 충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제 1인 가구도 워낙 많이 늘어나고 전세 보증 사기에 대한 문제도 커지고, 그리고 금리가 엄청나게 뛰고 있다 보니까 그 대안으로 고시원을 찾으시는 손님이 많이 계시는 것 같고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싹 리모델링해서 정말 내 주거 공간으로, 내 안락한 나만의 공간으로 이렇게 해서 정말 그 내 집으로 생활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지금 막 교체가 되고 있어서 저는 고시원에 대한 선입견은 내려놓으시고, 자, 그럼 뉴스에 나오는 100만 원짜리 방은 아니어도 한 70만 원 정도짜리 방은 고시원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옵션은 뭐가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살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인터뷰를 여기서 했어요. 여기 앉아서 했고, 일단은 이 방부터 갈게요. 이쪽으로 오시면 장을 직접 짰습니다. 저희는 장도 좋은 걸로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안에 깊숙이 수납 공간을 좀 넓게 넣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고시원에서는 수납이 관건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거든요. 좀 저렴한 걸 쓰면 이게 그냥 빵 해서 옆방이 깜짝 놀라요. 근데 지금 보셨죠? 근데 지금 보고 계시죠? 천천히. 이런 디테일. 네. 장이 여기는 아예 통장이에요. 굉장히 커요. 근데 보통 고시원에서는 이런 장 보시기가 어려운데 여기 안에 이제 봉, 옷봉 들어가 있고 여기 아래쪽까지 해서 굉장히 많이 이불 수납까지도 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공용 그 취사하는 공간, 부엌에 공용 냉장고를 아예 안 놨어요. 거기다 놓으면 관리가 안 돼요. 냉동식품 쌓이고 반찬거리 샀다가 안 버려. 냄새 유발하고 보기에도 되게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아예 냉장고를 없애고 개인 방에 투도어를 놨어요. 근데 실제로 저희 입실하신 분께서 고시원에서 이 투도어 때문에 난 여기 계약했다고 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저희는 아예 냉장 냉동 이렇게 나눠서 투도어로. 그리고
냉장고도 사람 나갈 때마다 청소해 주시고.
그럼 당연하죠. 싹 청소하죠. 책상도 지금 사이즈가 보면 그리고 아래쪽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 이제 고시원은 수납이 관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공부하고 컴퓨터하고 뭐 TV 모니터 같은 거 충분히 놓고, 저희는 개인 인터넷, TV 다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넓게 쓰시면 됩니다. 벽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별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세요. 따라다라라. 창이 엄청 커요. 그래서 이게 외창이라고 하죠. 그래서 방충망 이렇게 다 있고, 열어보면 이렇게 밖에 다 환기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도 사이즈가 여기는 좀 더 커요. 뭐 이렇게 또 한번 누워볼까요? <laughs> 이 이제 매트리스가 굉장히 넓어서 이렇게 뒤척이면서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닥은 다 데코타일 바닥으로, 대리석 같은 데코타일이에요. 되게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피디님 진짜 넓죠 여기. 그래서 저희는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 중문이 있어서 밖에 싱크대랑 화장실이랑 분리가 된다는
친구 데려와서 여기서 재워 틀 거야.
거예요. 그렇지. 하지만 1인 1실의 원칙이라고. <laughs> 절대 데려오면 안 된다고. 바로 퇴실이라고. 이제 이런 다중 이용 업소는 안에선 취사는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커피포트 정도만 하고 개인 싱크대 위에도 저는 장을 또 짜놨죠. 그래서 이 싱크대도 장도 새로 다 짠 거예요. 되게 좋은 걸로 했어. 근데 저는 이거를 여기 건 좀 오래 운영하고 싶어서 좀 자재를 다 좋은 걸로 썼거든요. 보통 고시원에서 이렇게 좋은 거 쓰기 힘든데.
수압은
수압 엄청 좋아. <laughs> 우리 이렇게 물 잘 나온다. 타일도 예쁘게 잘 깔지 않았어요? 여기 지금 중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냄새들이 방 안으로 안 들어갈 거고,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한 번 더 막아주니까 따뜻하겠죠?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은 리모델링 다 새로 하진 않았어. 그냥 여기는 그냥 청소만 했어. 그래서 여기서 샤워하고 세면대, 그리고 이제 여기 변기 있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나갈 때 여기 나가는 통로까지도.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laughs> 놀랐어. 충분히 사실 수 있으시겠죠? 넓은 침대, <laughs> 쾌적한 공간, 개별 에어컨, 넉넉한 수납장, 널찍한 책상. 네, 여기서 춤도 추실 수 있어요. 해나경 채널 구독하시는 여러분, 아마 저희 그 새로 한 리모델링 오늘 좀 맛보기로 뉴스에 뭐 100만 원짜리 방 나왔다고 하니까 좀 비슷한 거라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함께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아, 다음 시간에 룸투어 한번 갈까요? 온 김에? 아, 다음 룸투어 콘텐츠 때 또 조회수 폭발하는 거야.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예, 다음 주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